자, 포맷 클래스 중에 이제 decimal format, 예, 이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숫자 어, 형식을 바꿔줄 수 있는 decimal format. 그래서 예제는 예, decimal format example로 클래스 작성을 하겠습니다. Decimal format example. 예, 그래서 public static void main 추가하셔서 실행 클래스로 작성합니다. 자, 중간 저장하고 중간 결과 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이제 나온 게, 자, 보면은 예, 더블 타입에 자, num이라는 변수에다가 예, 일, 이, 삼, 사, 예, 일, 이, 삼, 사, 예, 오, 육, 칠 점 팔구, 예, 요게 백이십삼만 사천오백칠십, 오백육십칠, 예, 어, 백이십삼만 어, 사천오백육십칠 점 팔구 이렇게 되겠네, 그죠? 어, 실수값을 이렇게 넣고, 자, decimal format, 예, decimal, 예, 예, 포맷, 자, 클래스를 사용하는데 def 참조 변수에다가 new 해서 객체 생성하죠. 자, decimal format 생성자, 예, 포맷 그 생성자에 예, 포맷 문자열을 넣어줍니다. 예, string 타입으로 넣어주는데, 자, 포맷 문자열인데 영만 딱 들어가 있죠. 예, 요게 포맷 문자열입니다. 어, decimal format, 예, 요, 요것도 이제 java lang 패키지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control shift O 하셔가지고, 예, 요 import 해주시고요. 어, decimal format은 예, java text, java 점 text 패키지 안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import 어, 추가해 주시고, 자, 포맷 객체를 만들었습니다. decimal format 객체를 만들었고, 자, 여기에다가 요 숫자라 number 어, 자, 변수 값을 대입을 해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서 예. 자, def 여기 이제 decimal format 객체죠. 어, 객체에 예, 포맷 method로 씁니다. 포맷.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매개 변수 값으로 자, 요 decimal format 객체 형식은 영이라는 문자 형식이죠. 어, 영이라는 코드 형식은 앞에 표 우리 자료 보시면 어, 영은 십진수 빈자리는 영으로 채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냥 영만 넣어줬을 때는 정수 부분만 출력이 되겠죠. 소수점 부분 출력 안 되고. 예. 그래서 이 영 자릿수가 길 경우에 그 영 남아있는 영 자릿수만큼 영으로 채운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num 값을 예, 넣어가지고 자, 여기 지금 사용하는 방식이 num이라는 숫자가 있고요. 자, decimal format 객체를 만들어요. decimal format 객체를 만들 때 요 decimal format 생성자 안에 여기에다가 그 지금 영만 들어가. 여기 이제 포맷 문자입니다. 영을 쓸 수도 있고 샵을 쓸 수도 있고 소수점, 빼기, 음수 기호, 다음에 어 콤마, 어, 천단위 구분 기호, 이 지수 문자, 다음에 이제 세미콜론 어, 사용해서 예, 어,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뭐 이렇게 패턴 이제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퍼센트 어, 문자를 붙일 수가 있고, 역슬래시 u로 시작하는 유니코드, 예, 유니코드를 예, 붙일 수가 있습니다. 어, 통화기호를 만약에 이제 원자를 붙인다 그러면 역슬래시 u 공공 에이 사 아, 이렇게 이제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이제 숫자 <coughs> 숫자 포맷 문자를 문자열로 작성할 수가 있다. 자, 일단 저장하고 실행했을 때 결과는 이렇게 나와요. 예, 영만 들어가 있을 때는 예, 점 팔구, 예, 소수점, 예, 요 부분이 날아가죠. 어, 그 정수 부분만 표시가 되는데, 그런데 어, 반올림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올림 돼서 예, 예, 육십칠이 육십팔로 이렇게 바뀌어져 있는 거 보시죠. 예, 반올림 음, 되는 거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decimal format 사용해서 예, 소수점이 있는 숫자를 소수점 없는 숫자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 그죠? 어, 반올림 기능을 내부적으로 포함을 <clears throat> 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 볼게요. 그 다음은 패턴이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decimal format 타입의 디에프라는 예, 참조 변수에 객체 이렇게 만들어 쓰잖아요. 그래서 decimal format <clears throat> 타입의 df 참조 변수 요거 이미 선언해 놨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요거를 이제 재활용하겠습니다. 그래서 디에프는 해서 요거 고- 그대로 복사해서요. 요 아래쪽에다가 예, 이렇게 넣고 예, 요거 이제 출력 결과는 자, 요거 실행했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예, 붙여 놓을게요. 자, 요렇게 디에프는 new decimal format 어, 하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영이 아니고 예, 영 점 영, 예, 영 점 영, 예, 요렇게 이제 대, 어, 포맷 문자를 넣으시면 예, 정수 부분에 영, 소수점 부분에 영, 예, 한 자리만 이렇게 넣었어요. 가운데 점 찍고 예. 자, 이렇게 하고 출력을 하는 거예요. 출력문은 똑같아요. 똑같은 값을 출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여기 이제 그대로 복사해서 예. 자, 요 df 객체 여기 이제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예. decimal format 객체를 새로 만들어서 똑같은 df, 그럼 기존에 df 참조 변수에 할당되어 있던 객체는 쓰레기 객체가 되겠죠. 예. 없어지고 예. 새로운 df 객체를 만들어서 decimal 객체, decimal format 객체를 만들어서 예. 형식이 다릅니다. 어, 출력을 했습니다. 어, 영 점 영으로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예, 출력 예, 요렇게 되네요. 예. 자, 앞자리에 정수 부분은 다 출력이 됐어요. 그런데 뒤에 소수점 부분이 구만 출력되죠. 아, 그러면 점 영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소수점 부분이 아, 이게 영 개수하고 관련된 거구나. 정수는 상관없는데, 그죠? 예. 그래서 아, 그러면 요거를 영을 두 개 넣으면 두 자리 다 출력될 수 있겠구나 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한 자리가 있을 때, 자, 요렇게 한 자리 있을 때 결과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자, 팔십구 점 팔구에서 한 자리, 소수점 한 자리만 나타내야 되는데, 요 한 자리 나타낼 때 두 번째 자리가 구잖아요. 반올림 되잖아요. 그죠? 반올림을 시켰습니다. 반올림 기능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자, 요 코드를 넣게 되면은 결과가 예, 소수점 두 자리에서 반올림 돼가지고 소수점 한 자리로 표시가 됐습니다. 그럼 내가 소수점 두 자리 그대로, 그대로 출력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영 점 영영 예, 요렇게 하면 예, 실행했을 때 예, 팔십구, 그죠? 예, 두 자리 다 출력이 되죠. 그러면 요거를 영을 하나 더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팔구공, 그죠? 예. 그래서 공이 숫자가 표시되는 자릿수를 나타내는데 소수점 자리에 사용됐을 때, 자, 공 개수가 이 소수점 자리보다 적을 때는 반올림이 일어나죠. 근데 공 개수가 이 소수점 자리보다 커요. 그러면 자, 팔, 구 두 자리잖아요. 공공공 세 자리죠. 그러면 남아있는 자리에 영을 채워내요. 그죠? 예. 숫자를 이렇게 넣어봐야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요거는 영 점 영 이렇게 했는데 정수 부분은 예, 영 개수가 예, 적더라도 정수에 있는 숫자는 다 출력이 어, 되고 있습니다. 그죠? 어, 이렇게 되고 소수 부분 처리하는 것과 정수 부분 처리하는 게 좀 다르게 처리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어, 영 개수를 좀 많이 넣어서 예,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예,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요. 자, 영 개수가 예, 어, 많네요. 예, 일단은 많이 넣어줄게요. 어, 지금 이제 일 분짜리인데 한 열 자리도 넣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더 넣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섯, 아, 열 개로 할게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열 개 집어넣을게요. 뒤에는 다섯 개.
음. 그래서 이제 실행했을 때 예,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여기 일부터 칠까지 일곱 자리잖아요. 그죠? 어, 정수 부분 열 자리를 예, 출력을 해라. 그런데 어, 정수 부분에 일곱 자리밖에 안 돼. 그러면 일, 십, 백, 천만 채워서 일곱 자리 채우고요. 나머지는 영으로 어, 이렇게 예, 만들어주죠. 그리고 이제 소수점 부분은 예, 네 자리 영으로 이렇게 주면 소수점 두 자리밖에 없기 때문에 소수점 첫째 자리, 둘째 자리 하고요. 나머지는 영으로 이렇게 채워줍니다. 그래서 자, 포맷 문자 영 개수가 많으면 예, 그 남아있는 영만큼 영으로 채워줍니다. 그죠? 자릿수를 정수 부분이든 소수점 부분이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이제 샵, 샵이라는 예, 포맷 문자를 쓰는 거죠. 그래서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어, 복사해서 아래쪽에 그냥 붙여넣기 하셔가지고요. 어, 샵, 샵 하나만 이제 넣는 거죠. 샵. 예, 샵이라는 포맷 문자를 예, 하나만 썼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예. 어, 요거 결과 예, 나온 거는 예, 주석 넣어놓고요. 자, 샵 하나만 넣었을 때는 자, 실행했을 때 자, 요, 어, 지금 소수점, 예, 소수점을 표현하려면 가운데 이 점이 들어가야 되죠. 그죠? 예, 점이 들어가야 소수점이, 예, 여기 보시면 결과에 여기 점이 들어간 것은, 마침표가 들어간 것은 여기 소수점으로 이렇게 표현해라. 예, 그런 의미네. 그죠? 근데 샵 있고 점이 없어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수 부분만 출력을 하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예, 그냥 영만 있는 거, 예, 요거하고 결과가 예, 똑같이 나왔습니다. 어, 샵. 자, 그러면 요 샵 기호하고 영기호하고 뭐가 다르지? 예, 이제 봐야 되죠. 그래서 지금 샵 하나만 있을 때는 예, 소수점 출력이 안 되고 정수 부분만 출력이 되는데, 소수점 부분 예, 여기 이제 어, 칠로 끝나는데 정수 부분 일자리에 칠로 그러는데 소수 부분이 이제 없어지니까 반올림이 됐습니다. 그래서 육십팔로 끝나죠. 예, 요거는 이제 어, 위에 거 내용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샵 샵 한번 해볼게요. 어, 샵 샵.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포맷 문자 예, 샵 샵. 그러면 점이 들어가니까 예, 점 앞에는 정수 부분이고 점 뒤에는 소수점 부분이겠네요. 그죠? 샵 샵이라는 포맷 문자로 예, decimal 포맷 객체 만들어서 자, 숫자를 출력을 해보니까 예, 예, 요렇게 나오네요. 예, 백이십삼만 사천오백육십칠 점 구. 예, 요거하고 똑같이 나오죠. 영 점 영하고 똑같이 나오죠. 예. 여기까지는 예, 기호 영을 쓰나, 쓰냐 뭐 샵을 쓰냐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죠.
그래서 요거 이제 샵을 앞에 열 개, 점 한 다음에 샵을 뒤에 다섯 개, 예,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예, 아래쪽에다가 예, 요 영 대신에 샵 열 개 넣을게요. 예, 그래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뒤에는 샵, 아, 네 개밖에 안 넣었구나. 샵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넣을게요. 어, 저장하고 실행하면은 예, 요렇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샵 자리가 숫자를 하나를 이제 출력하는 거는 영하고 똑같아요. 예, 열 자리를 출력해라 정수. 어, 다섯 자리를 출력하는데 영일 때는 남은 자리를 영으로 채우죠. 근데 샵은 예, 영으로 안 채웁니다. 그죠? 어, 샵은 예, 샵이 다섯 자리 소수점 다섯 자리지만 두 자리 소수 출력하고 남은 자리는 예, 그냥 비워두는 거죠. 그 다음에 예, 정수 부분도 마찬가지로 예, 일곱 자리이기 때문에 일곱 자리 출력하고 나머지 샵 세 개는 예, 출력하지 않고 그냥 비워두는 거예요. 예. 그래서 강제적으로 영을 채울 때는 샵보다 영을 쓰는 게 맞네요. 그죠? 예. 그런데 영이 필요 없다. 어, 영을 채울 필요 없다. 자릿수 맞출 때 영을 피, 할 필요 없다 하면, 넣을 필요 없다 하면 샵이라는 기호를 쓰면 되겠네요. 자, 어, 자, 요 샵 여러 개, 예, 이제 이 실제 우리가 출력하고자 하는 예, 숫자 자릿수보다 샵 개수를 많이 넣어주면 어, 영 같은 경우에는 영으로 채워주지만 샵 같은 경우에는 예, 그냥 예, 생략되는 거죠. 예. 그래서 예, 정수 부분, 소수점 부분 예, 별도로 이제 이렇게 한번 예, 결과를 보셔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내용이 음, 영과 샵을 예, 조합해서 쓰는 겁니다. 소수점하고. 예. 그래서 요 위에 요 패턴을 예, 복사를 해서 자, 이번에는 이제 decimal format 객체 만들 때 패턴을 예, 샵 콤마 영으로 줬습니다. 예, 샵 콤마 영으로 줬고요. 예. 자, 요걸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장하고 실행하니까 예, 요렇게 나오네요. 예. 자, 자릿수가 소수점 기준에서 이제 소수점 자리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예, 팔, 구가 구로, 예, 팔이 구로 반올림 되면서 소수점 한 자리로 출력이 됐습니다. 자, 앞에 있는 이제 샵 하나밖에 없지만 정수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샵이 하나다, 영이 하나다 해서 정수 부분 하나만 예, 출력되고 그렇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정수 부분 같은 경우에는 예, 샵이나 영 개수가 어, 적더라도 예, 다 출력을 해 줍니다. 예. 자, 그리고 자, 이번에는 이제 그 부호를 예, 이제 사용하는 건데, 자, 일단 앞에 이제 플러스 부호를 붙여 붙여서 출력하고 싶다, 숫자에. 그러면 앞에다가 이제 샵 앞에다가 더하기, 예, 플러스 이렇게 넣고요. 어, 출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플러스가 앞에 붙어 있으면 예, 플러스라 이렇게 예, 찍혀주고요. 마이너스도 마찬가지죠. 예, 그냥 그대로 복사해서, 그러니까 이제 숫자 출력할 때 앞에 마이너스 붙이고 싶어요. 예, 그러면은 자, 포맷 문자 예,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기호를 앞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예, 부호를 예, 이렇게 이제 붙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천단위 구분기호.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화, 숫자가 숫자 자릿수가 길 경우에 예, 세 자리마다 콤마 이렇게 찍잖아요, 그죠? 어, 천단위 구분 기호를 사용하고 싶다. 예, 그런 경우에 자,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자, 어, 세 자리마다 콤마를 찍고 싶다 그러면 예, 여기 이제 샵 콤마 샵 샵 샵 예, 영 예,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했을 때 음, 이게 이제 아래쪽에 이 내용 봐야 되니까 옆으로 옮겨놔야 되겠네. 예. 예. 여기 이제 코드고 이 부분입니다. 예. 예. 어, 요렇게 이제 예. 그 정수 부분에 예. 보시면 이제 세 자리마다 예. 여기 이제 오백 앞에 예, 콤마 찍히고, 그죠? 또 이십만 앞에 콤마 찍히고, 예. 하나 둘 셋 콤마 하나 둘 셋 콤마, 그죠? 어, 백이십삼만 사천오백육십칠 예, 점 구 이렇게 돼 있어요. 소수점. 자, 요거 이제 출력할 때 자, 어, 콤마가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는 콤마 두 개 찍혔는데요 하시는 분 있어요. 예. 자, 콤마가 예, 이게 그 자릿수가 길다, 예를 들어서 예, 콤마가 세 개, 네 개 찍혀야 된다. 예, 그런 경우에 우리가 이 샵 기호를 사용해서 똑같이 뭐 샵 콤마 샵 샵 샵 콤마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요 백 자리까지는 요렇게 콤마를 찍어야 되겠다 하면 샵 콤마 샵 샵 샵 콤마 그다음에 샵샵샵, 예, 요렇게 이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렇게 하나, 요렇게 실행 하나, 요거는 정수 부분에 어 이제 요 부분을 생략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자릿수가 길면은 예, 앞자리도 요렇게 세 자리마다 예, 콤마를 찍는다라고 이게 그렇게 내부적으로 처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게 자릿수에 맞춰 가지고 뭐 샵 콤마 샵샵샵 콤마 샵샵샵 콤마 샵샵샵 콤마 이런 식으로 막 길어지면 예, 길게 작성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그냥 한 번만 이렇게 작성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 십, 백 앞에다가 콤마 찍고 천자리에 샵 이렇게 찍어주면 예, 어, 세 자리마다 이렇게 콤마를 찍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수 어, 표현인데 뭐 십의 몇 승, 예, 이렇게 이제 표현한 거 있죠. 그래서 지수 표현할 때는 이, 이를 이제 쓰는데, 자, 앞에 정수는 영, 자, 소수점 한 자리까지 표시를 표시를 하는, 하고, 예, 실수로 표시하는 거죠. 정수 자리, 실수 자리. 정수 자리는 정수 자리만큼 안 넣어줘도 돼요. 그죠? 어, 근데 소수점 자리는 예, 요 영이나 샵 개수만큼 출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하고 나서 예, 요거 이제 한 자리 예, 자, 지수 형태로 표시를 해주는 거죠. 예, 요렇게 해서 예, 영 점 영이영 이렇게 해놨어요. 예, 이라는 코드를 썼습니다. 예, 요렇게 하고 자, 실행을 하면 자, 일 점 이육 돼 있죠. 요게 이제 의미하는 게 일 점 이 곱하기 십의 육 승. 네. 일 점 이 곱하기 십의 육 승이죠. 근데 이제 지금 어, 소수점 부분을 한 자리만 표시했기 때문에 딱 여기서 이까지만 딱 예, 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한 자리 더 늘리고 싶어요. 그러면 뭐 영 점 영영이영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일 점 일 점 이삼이의 육 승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죠. 예. 그럼 앞에 거 영 점 영 놔두고요. 이영인데 이영영 예, 두 자리로 예, 표시해라 하면 예, 이를 자, 어, 승수죠. 예, 십의 육 승인데 공육 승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아, 여기 지수 형태로도 예, 표시가 예, 자, 될 수가 있다. 이라는 걸 쓰고, 아, 요거 대문자로 E 돼 있는데 소문자 E 또 한번 넣어볼게요. 소문자 E, 소문자 E를 넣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아, 얘는 대문자 E만 예, 어, 쓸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소문자 E 넣었을 때는 안 돼. 예. 그래서 특히 이제 자바는 대소문자 구분하기 때문에 얘는 이제 대문자 E만 예, 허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우리가 숫자가 변수에 있는데 이 변수의 값이 양수가 될 수도 있고 음수가 될 수도 있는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양수일 때는 이렇게, 음수일 때는 이렇게 예, 해라. 두 가지 다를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두 가지 다 포맷을 예, 숫자 포맷을 decimal 포맷을 예, 지정해 줄 수가 있는데 이때는 이제 세미콜론을 씁니다. 어, 문자열 안에다가 이렇게 세미콜론을 쓰는데, 자, 세미콜론이 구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앞에는 양수일 때, 자, 더하기 샵 어, 콤마 샵 세 자리 세 자리마다 이제 예, 천 단위 구분기호 찍어 주는 거죠. 음수일 때는 빼기 샵 예, 콤마 샵 샵 샵 이렇게 있죠. 자, 요 세미콜론을 기준으로 해서 예, 예, 좀 띄울까요? 예, 스페이스 띄우. 세미콜론을 기준해서 예, 앞에는 양수일 때, 뒤에는 음수일 때 포맷입니다. 예, 그래서 요거 저장해서 이제 실행을 하면 예, 요렇게 자, 양수기 때문에 플러스가 앞에 붙죠. 예, 요렇게 됐습니다. 예. 음수면은 여기 마이너스 붙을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뒤에 퍼센트 붙이는 거, 예, 기호 붙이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 이제 복사해서 이제 특정한 이제 뒤에 기호를 내가 붙이고 싶은데 퍼센트, 음. 자, 샵, 점, 샵, 예, 정수하고 이제 예, 소수점 부분 한 자리까지 출력하는데 뒤에다가 퍼센트 단위를 붙이고 싶다. 예. 자, 퍼센트, 어, 어, 요렇게 이제 퍼센트 붙이면은, 어, 얘가 그냥 기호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원래 요 값이 원래 값이 예, 요 지금 백이십삼만 사천오백육십칠 점 팔구죠. 요, 요 값을 우리가 이제 그 퍼센트 백분율로 예, 퍼센트로 바꾸, 바꾸면 백을 곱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숫자 일이 백 퍼센트죠. 그래서 이제 지금 큰 값을 쓰고 썼으니까 그런데 그 우리가 퍼센트 값으로 바꿔줄 수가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 퍼센트 기호를 뒤에 붙여버리면 이제 앞에 예, 나온 요 값을 요 이제 예, 값을 예, 백, 어, 그, 어, 퍼센트 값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일이면 백 퍼센트, 영 점 오면은 뭐, 어, 뭐 오십 퍼센트 뭐 이렇게 바꿔준다는 거죠. 예. 영 점 영일이다. 어, 그러면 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준다는 거죠. 예.
그래서 뒤에 지금 예, 제가 요거 하면서 주석을 따로 안 짰는데 뭐 한꺼번에 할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 앞에 그 화폐 기호를 예, 유니코드 사용해서 예, 출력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원을 우리가 쓰니까 어, 자, 여기 앞에다가 예, 역슬래시 U가 유니코드를 의미하는 거고요. 네 자리 유니코드 코드를 자, 공공 예, 에이사 예, 이 바이트 예, 네 자리 예, 십육 진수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제 포맷 문자 샵 콤마 샵 샵 샵 예, 정수 부분만 출력을 하는데 천단위 기본 기호를 사용해서 정수 부분만 출력을 해줍니다. 소수점 부분 출력 안 하죠. 예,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 실행을 하면 예, 이렇게 되죠. 앞에 원자 딱 붙죠. 예. 음. 통화 기호를 앞에 이제 예, 이렇게 이제 여 슬래시 U로 시작하는 요 이제 기호 이제 사용해서 어, 줄 수 있다. 자, 여기 원자 말고 다른 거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 어, 에이오 한번 줘볼게요. 다른 문자 하고 실행. 예, 물음표 들어가고요. 에이육 저장하고 실행. 어, 칠. 예, 들어가죠, 그죠? 문자 여기 앞에 보시면, 그러니까 유니코드 유니코드 요 네 자리, 예, 어, 네 자리를 십육 진수 되어 있는 네 자리를 슬래시 U 다음에다 넣고 쓰면 됩니다. 어, 원자 기호는 어, 이 유니코드 표에서 봐야 되고요. 이게 공공 에이사, 예, 이게 이제 예, 원자 기호입니다. 예, 이렇게 원자 기호. 예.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아래쪽으로 좀 당겨 가지고, 예, 당겨 가지고, 자, 여기 그 어, 중간까지는 출력 나오는데, 예, 플러스 마이너스 내는 부분부터, 예, 그래서 요 플러스, 예, 예, 요렇게 결과 나왔고요. 마이너스 기호를 앞에 붙이고 싶다. 예, 그러면 마이너스 기호를 포맷 문자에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앞에다가. 그 다음에 음, 천단위 구분 기호를 넣고 싶다. 그러면 샵 콤마 샵 샵 샵, 예, 정수 부분에 예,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넣어야 되는데, 에이, 상관없다. 그 다음에 지수, 예, 십의 몇 승 이렇게 이제 표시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어, 음수일 때 양수일 때 두 가지를 예, 다 지정하고 싶다. 그러면 세미콜론 해서 앞에는 양수, 뒤에는 음수. 예.
표현으로 예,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예, 백분율 예, 퍼센티지 값으로 출력하고 싶다 그러면 예, 뒤에 퍼센트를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 자, 여기 앞에 화폐 기호를 넣고 싶다. 예, 그러면 유니코드 이렇게 이제 사용해서 예, 이렇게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요게 한 세트죠. 역 슬래시 U 십육 진수 네 자리. 예, 이렇게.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decimal format 예, 클래스 이용해서요. 예. 자, 이제 숫자 예, 어, 예, 사용될 수 있는 형식, 뭐 포맷 문자 예, 이렇게 사용을 해봤습니다. 예, 숫자로 출력 그 형식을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